왜 그래?
Dictation 틀린 문제 dictation 해야지. 어차피 너네 숙제할 건데 그거 같이 풀어볼 수 있는 거잖아. 자, 답 체크 먼저 해볼게요. 빨간 펜 준비해 주시고요. 채점할 수 있는 페이지.
파란색,
빌려줘요.
응?
파란색은
빌려줘요.
야, 나 없어. 니네 맨날 가져가서 나 진짜 없단 말이야.
저 줬는데.
이거밖에 없어.
저 줬는데
아, 너는
그럼 파란색으로 해.
저 이걸로
아, 괜찮아요. 자, 채점할게요. 1번에 2번, 2번에 3번.
오!
3번에 2번, 4번에 1번, 5번에 1번, 6번에 4번, 7번에 4번, 8번에 1번, 9번에 4번.
찍어도 되지.
뭐 이래?
웬일이야. 10번에 5번.
오!
어머, 웬일이야. 11번에 3번. 그런 순간 나갔네. 그런 순간 나갔어. 자, 12번에 4번, 13번에 5번, 자, 14번에 2번, 15번에 4번, 16번에 3번, 17번에 4번.
아니, 씨.
아우, 야, 마지막에 틀렸어. 다 맞았는데.
욕해도 돼요?
아, 왜 욕을 해? 너 근데 이마 왜 가리고 있니, 인서야?
5개 틀렸는데.
너 이마에 뭐 썼니?
아니요. 어지러워가지고.
아, 웬일이야.
5개 틀렸어요.
5개 틀렸다고요?
왜?
네.
어?
진짜?
네.
봐봐.
가능?
5개나 틀렸어?
네.
5번 하나 틀리고 3번, 5번, 3, 5, 11, 14, 17?
다섯, 여기 3번 틀렸어요. 이거. 네.
같이 합시다. 다 같이. 3번, 5번. 자, 3번부터 얘들아 dictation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이게 뭐야?
어지러워, 씨.
조용히.
자, 같이 한번 해보자. 기다려봐.
아니, 이거요? 받았어.
뒤에 페이지 넘기면 dictation 하는 데 있어요. 지금 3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전 없는데?
자, 3번.
이거 주세요.
얘들아, 이거 잘 보이니?
아니요.
뭐 해도 그냥 여기 책 읽고 하면 되잖아요.
잠깐만요. 같이 해보려고. 지금 잘 보여요?
네.
여기다 숙제 적어놓긴 했는데 dictation 지금 8페이지부터 11페이지까지 1회 해오시면 돼요. Dictation. 다음 주 수요일까지요.
집에서요?
네네.
그거 선생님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 보낼 거예요.
집에서 들어와야 돼요?
그럼요. Dictation 숙제 해오셔야죠.
QR코드 있어요? QR코드 있어요.
이거 홈페이지 들어가면 무료로 mp3 파일 다운받을 수 있어.
저장 건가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3번이죠? 자, 3번에 왜 틀렸을까? 우리 태민이가?
이제 졸았어요.
잘했다. 자, 3번 문제 한번 잠깐 틀어보자. 얘를 줄여가지고 여기다 두고. 3번이 어디쯤에 있을까? 이 정도인가?
3번.
어머! 귀신 같다. 귀신 같다. 귀신 같다. 자, 들어볼게요. 같이 한번 가보자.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응.
Dictation. 페이지 준다는 거 깜빡해. 자, 갑니다.
Attention, please. This announcement is about the special lectures in the library tomorrow.
아, 선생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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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뭐래요? 자, 다시 들을게요.
지금.
집중해서.
예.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Attention, please. This announcement is about the special lectures in the library
뭐래요?
About
어떤 special library.
Is about.
special lecture.
그치. About special lecture.
특별 강의.
맞아요. About the special lectures예요. 자, 그럼 가보자. 여기다가 뭐라고 적어야 돼? About the special lectures in the library tomorrow 라고 해준 거지.
Special.
됐죠? 자, 그 다음 갈게요.
tomorrow. We are sorry to inform you that there will be a change in the event.
자, 뭐래?
그거 이벤트 바뀐다고.
이벤트 바뀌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라는 거죠. 그 다음.
Professor John Peterson, one of the guest speakers, won't be able to deliver his talk tomorrow
뭐래요?
Delivery talk.
선생님, 뭐 3번 답이 뭐예요?
그치? 어?
3번 답이 뭐예요?
3번 답이 뭐냐고요? 3번의 답이 몇 번이야? 2 번.
2번.
어, 왜?
이거 들어보면 알겠지. 자, Professor John Peterson이에요. 자, John Peterson 교수인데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one of the guest speakers이야. 와가지고 이제 말을 할 사람인데 이 사람이 won't be able to 할 수가 없게 될 것이라는 거죠. 뭘 하는 거를요? 답이 빈칸이 뭐였어?
Deliver.
Deliver. 얘들아, delivery 무슨 뜻이야 여기서?
배달하다.
배달하다라는 뜻으로 쓰셨겠어요 지금 여기서? Delivery 연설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아.
그러면 뭐라고 했어? 지금 여기 세 칸이니까 답이 뭘로 들어가야 돼? Deliver his talk.
His talk.
그렇지. 그가 연설을 못할 거라는 거죠. Deliver his talk tomorrow because of a health problem. 뭐 때문에?
건강 문제.
건강 문제 때문에. 자, 그 다음 들어볼게요.
because of a health problem, so Professor Tommy Stevens will give a talk on robot technology instead.
얘들아, 여기까지 들어서 뭐래? 그래서 누가?
다른 애가 온대요.
토미 스티븐스가
토미 스티븐스가 will give a talk. 뭐에 대해서 얘기할 거래?
로봇 기술.
로봇 기술에 대해서. Instead는 대신에라는 거죠.
대신에.
그러니까 그 아픈 사람 대신에 이 사람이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잘 들어보세요.
We apologize for any inconvenience.
뭐예요?
We apologize
We apologize for any convenient예요?
any convenient. Convenient.
Inconvenience겠죠. 불편함. Inconvenience가 되겠죠. Apologize. 자, 여기에 apologize. 아우, 글씨가 안 돼. Apologize. 그 다음 뭐예요? For any inconvenience.
Any inconvenient.
For any
아.
Inconvenience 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For any inconvenience. 이거 n이야, n. Inconvenience. 되겠죠?
네.
그러니까 불편함을 드려 죄송합니다 라고 지금 사과를 하고 있는 거죠. 그지? 그래서 지금 이거 읽어보면 얘들아, 3번의 답이 2번.
2번, 2번.
이해됐어요?
예.
오케이, good. 자, 그 다음에 자, 틀린 거 다시. 태민이 몇 번 틀렸다고?
5번.
5번. 자, 그럼 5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5번. 한 번에 5번을 찾을 수 있길 바라며.
어.
5번. 자, 5번으로 한번 가보자. 이 정도쯤이면 5번일까? 잠깐만. 아, 5번 나오네요. 이거를 요 정도로 빼고 들을 수 있을까 보자.
Melanie, do you like this place?
I love it.
몇 번이야?
Thanks for taking us to
5번 맞아요.
5번이야?
this
딱 5번이에요.
오케이,
beautiful garden, Tony.
멜레니가 딱 5번.
You're welcome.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왜
It's my job.
오케이.
Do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of you?
뭐래?
Take a picture.
그렇지. 아, 침 나왔어. 너무 흥분해가지고.
근데 이거 왜 틀렸어?
그러니까.
졸랐다고, 새끼야.
Take a, 야, 졸지 말라고. Take a picture of you. 자, 사진 찍어 드릴까요? 라고 물어본 거지. 자, 그 다음 갈게요.
Sure. Oh no, I can't find my camera.
Really? When was the last time you used it?
You use it.
왜? You used it. 그쵸? When was the last time you, 그치, used it.
Used it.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Dictation 재밌지 않니? 나 너무 재밌는데.
전혀.
어떤 의미에서?
자, 그런 의미에서 갈게요.
I took pictures in the Magic Tower this morning when you were guiding us around there.
뭐야?
When you were
자, 다시 들어볼게요.
They will guide this around there.
When you were
Oh no, I can't find my camera.
Really? When was the last time you used it?
I took pictures in the Magic Tower this morning when you were guiding us around there.
When you were guiding us.
뭐야? When you 뭐라고 해야 돼?
Were.
Were guiding.
그렇지. When, 응?
네?
You were guiding us라고 해야 되겠죠. You were guiding us.
예.
그지?
예.
너 많이 어지럽니?
아니요, 괜찮아요.
자, 적을게요. You were
Guiding us.
guiding us. When you were guiding us around there. 됐죠?
예.
자, 그 다음.
Maybe you lost it there.
Probably. What can I do?
I'll call the lost and found in the Magic Tower. You just look around the garden with your family.
Thanks, Tony.
자, 뭐래요?
Look around.
Look around the garden.
왜 마지막에 흐려?
Look around the garden.
Look around the garden. 그치? 자, 밑에다가 Look around the, 설마 garden 못 쓰는 거 아니겠죠?
네.
그렇군요.
Garden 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 답이 몇 번이 될 수 있는데?
당연히 그 1번이죠.
5번의 답은?
1번.
1번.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자, 그럼 그 다음 거 몇 번이야?
11번이요.
11번. 자, 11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오케이.
아, 참, 너네도 이거 준다는데. 받아. Nice!
지금 먹을 거예요.
안 돼요. 이따 먹어.
없는데?
자, 11번. 일단 요거 찾아서 가보자. 11번. 11번이 어디 있을까? 11번 하나 나타나줘, 나한테.
따라.
짜잔!
내가 좋아.
짜잔!
오, 진짜 좀 이렇게
야, 11번이 이거 아니니?
네, 맞아요.
What you doing, Mary? 이거?
아닌데요.
What are you doing, Mary?
그 10번인데요.
이거 10번이야? 오케이, 그럼 요 밑에 건가 보다. 이거 숫자가 스캔이 안 돼가지고. Hello, students 이거요? 요거 한번 가보자. 자, 듣기 파일도 찾아야 돼, 지금.
아, 너무한다.
10번? 요 정도면 되나?
11번.
11번. 요 정도면 되나?
Drives.
We only have 8 gigabyte ones now.
알아?
They're $10 each.
이거 몇 번이야?
Good. Do you offer a student discount for them as well?
모르겠어요. 이거 9번 아니에요?
Student discount.
Sorry, there's no discount on USB
9번이에요, 이거.
아, 그래?
drives.
That
오케이, 10번 간다, 이제.
10번.
저희 11번 아니에요?
대화를 듣고 인턴십.
미안합니다.
I see. How many students will be selected?
It says between.
이게 좀만 있으면 12번 같아요. 나 틀려가지고.
또 틀렸어.
11번. 의상 기부 행사에 관한 다음 내용을 듣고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Hello, students. I'm Sarah Park, and I'm in charge of costumes for the school musical Peter Pan. There'll be a costume donation event this Friday afternoon. If you have any costumes that can be used for the characters in Peter Pan.
뭐래?
Used for the characters.
That can be
Used for
Used for the character.
used for the characters. 그치. 자, 적을게요. Used for the Characters in Peter Pan. 그치? 자, 그 다음 이어서
Please bring them to the art room. We'll give you a free ticket for the musical in return. All items should fit an adult. We don't take clothing items for children. Donated items will not be returned.
뭐야?
Not be
나빌
Not be returned.
returned.
무슨 뜻인데?
안 돌려준다.
어, 그렇지. Not be returned.
김창렬급이네.
왜 갑자기 여기다 창렬스럽다가 나와? Not be returned. 됐죠?
티켓 하나 주는 게.
그럼 얘들아, 요거 답이 몇 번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지금 11번이에요. 태민이가 말해봐봐. 11번의 답이 그럼 몇 번이 되는 거야?
3번.
어, 3번 이해됐어요?
네.
됐죠? 자, 그 다음 몇 번 틀렸니?
14번.
어, 14번이요. 자, 14번 한번 같이 가볼게요. 14번.
인서 진짜 계속 쫓긴다.
너무 힘들어.
얼마나 어지러운 거야?
좀.
오늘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지럽던 놈이 아까 싫은 데서 엄청 찌렸던데.
나 여기서 있었는데.
자, 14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같이 한번 가봅시다. 14번. 어, 또 찾아야 돼, 파일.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You're good enough. You just need more confidence and practice.
But I'm afraid we don't have enough time to practice
몇 번이야?
아, 이거 좀만 있으면 14번 해요.
before the presentation.
Don't worry, I can help you, isn't it?
It is. So I brought a camera with me to take some pictures in the park.
어머어머, 넘어갔다. 됐다.
14.
됐어요.
14번. 대화를 듣고 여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남자의 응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Hey, Jason.
Hi, Alice. The weather is nice, isn't it?
It is. So I brought a camera with me
뭐야?
I brought
Brought a camera. 그치? 자, 여기에. Brought a camera with me to take some pictures in the park. 그죠?
to take some pictures in the park.
Really? You're not going to believe this, but there's a photo contest today.
What contest?
I saw an advertisement at the entrance of the park.
뭐야?
Of the park.
At the entrance of the park.
entrance.
At the entrance. 아이고, entrance Of the park. 공원 입구에서 광고를 봤다라는 거겠지. 그치? 컨테스트에 대한. 자, 그 다음 할게요.
What's it about?
The theme is A Man in the Park. There are amazing prizes, like a laptop.
Wow! How do I apply for that?
You just have to hand in a photo by 6 p.m.
뭐야? You have to hand in.
Hand in.
그 다음에 뭘 하면 되는 거야?
My six.
Hand in?
끝나는 건데?
아니, 그냥 내용을 물어본 거야.
아, 그날 6시까지 찍어야지.
아, you have to hand in이죠?
예.
You just have to
Have to hand in.
네.
hand in. Hand in이 무슨 뜻인데?
손을 내밀다.
제출하다.
제출.
제출하다 라는 뜻이에요. Hand in. 됐죠? 제출하다. 이어서
to the park office.
Really? It's already 4 o'clock
끝났는데?
들어.
now. I have to find a model for my photo.
근데 자기가 모델이 되겠다는 거.
아니, I have to find a model for my photo. 남자가 돼줄 수 있을 수도 있지. 그죠?
네.
자, 그 다음 몇 번 틀렸니?
17번이요.
17번.
맞아, 이건 나도 틀렸다.
16, 17번 같이 갈 거니까. 어디까지 가면 돼? 맨 밑에도 있네. 이렇게 해야 돼. 오케이. 16, 17번. 마지막 거니까. 요 정도면 되지 않나?
이걸 하고 이거 하면 끝나요.
더.
더 가야 돼?
네. 됐어요.
Next, the air conditioner, which keeps us cool even during hot summer days, was also invented in the last century.
이거 16번 아니야?
Finally, I should not forget to
두 개 똑같잖아요.
16, 17번.
mention the microwave oven.
아니, 좀 너무
이미 지금 된 거야?
Certainly, its creation.
많이 가서 좀 뒤로 가요.
그러니까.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아, 예.
이거지, 이거지.
Hello, class.
맞아요, 맞아요.
Yesterday, we learned about some major inventions from the 19th century. Today, we'll move on to the 20th century. Thanks to advances in science and technology,
뭐야?
Advance of the science and technology.
맞았어요? Advances in Science and Technology라고 하죠. Advances. Advances가 뭐야?
진보 발전.
그렇지, 발전. 오, 잘했네. 자, 첫 번째 저 빈칸에 뭐라고 적냐면
어,
Advances 뭐야? 민서야, 괜찮아?
예? 괜찮아요. In science and technology.
In Science and Technology.
And technology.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칸 맞죠?
예.
In Science and Technology. 자, 그 다음.
there were some great inventions. Here are some examples. Personal computers and the internet were probably the best things invented in the last century. Thanks to them, we can find information with just a few clicks.
찾았니?
With just a few clicks.
맞아요? With just a few clicks. 자, 두 번째. With just a few clicks.
Clicks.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Mobile phones were another great invention, allowing people to contact each other easily no matter where they are. Next, the air
뭐래요?
No matter they
Where
Where they are. 그치, 잘했어. 자, no matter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다라는 거죠? No matter. 자, where they are. 자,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Air conditioner, which keeps us cool even during hot summer days, was also invented in the last century. Finally, I should not forget to mention the microwave oven. Certainly, its creation has made cooking much easier. Overall, these accomplishments of the 20th century have changed our lives for the better.
뭐야?
Have changed.
Have changed our lives. 그치? Have changed our lives. 우리의 삶을 전반적으로 다 바꿔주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 거죠. 그치? 자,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까지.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요것만 들어볼게. 마지막 것만.
Hello, class. Yesterday, we learned about some major inventions from the 19th century. Today, we'll move on to the 20th century. Thanks to advances in science and technology, there were some great inventions. Here are some examples. Personal computers and the internet were probably the best things invented in the last century. Thanks to them, we can find information with just a few clicks. Mobile phones were another great invention, allowing people to contact each other easily no matter where they are. Next, the air conditioner, which keeps us cool even during hot summer days, was also invented in the last century. Finally, I should not forget to mention the microwave oven. Certainly, its creation has made cooking